안녕 망나뇽 비뇽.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비누입니다. 여러분들의 포켓몬에 대한 사랑 너무나도 잘 알았고요. 제가 그래서 요번에 또 좀 돌아다니다가 또 좋은 곳에 가서 또 굉장한 거를 발견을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요번에 이거 EV 히어로즈 강화 확장팩, 나 박스로 된 거는 처음 봤잖아. 그래가지고 박스로 된 거 요거랑 25주년 소스 실드 이거 뾰뇨뇽 이렇게 사왔고, 이제 이 창공의 스트림 두 팩, 그리고 일격 마스터도 힘들게 힘들게 한 팩 구해가지고 오늘 이거 전부 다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여러분들이 잘 안 보인다, 불편하다 하시는 것들 오늘 다 개선을 했어요. 바로 요거 손캠. 그래가지고 이제 카드를 깔 때 이제 여러분들이 어떤 카드를 까는지 눈으로 볼 수 있어. 이렇게 쓱쓱쓱 까는 거 볼 수 있고, 그리고 이제 또 어떤 분들은 비누님 지문 묻어가지고 그거 가격 떨어져요, 아유 지문 때문에 불편해 죽겠네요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짜자잔 라텍스 장갑을 준비를 했어요. 나는 안 불편한데 여러분들이 불편하다고 하니까 나는 착하니까 여러분들의 말을 들어주는 것 뿐이에요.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아시다시피 저는 저렴한 거부터 비싼 거, 왠지 이 포켓몬 EV 히어로즈랑 여기에서는 왠지 좋은 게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 예감이 들어. 그래가지고 얘네들은 일단은 잠깐 옆에 놓고 많은 창공의 익스트림 두 박스부터 일단은 차근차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냥 길게 갈 필요도 없어. 바로 까는 거야. 바로 이 자리에서 바로 가자! 개봉! 아유, 이거 왜 이래. 바로 타타탁 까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에 첫 번째 카드 럭키. 망했나? 첫 번째 카드 망했네. 아, 보만다. 예, 레어. 큰 기대 안 했으니까. 자, 두 번째 카드, 두 번째 팩. 짜잔. 모래두지. 넷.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하죠? 뿅! 아, 오늘 왜 이렇게 안 좋냐. 일단은 뭐 팩 두 개째였으니까 앞으로 더 좋은 거 나올 거니까. 내가 볼 때는 팩을 거꾸로 뜯어야 되는 것 같아. 이렇게. 자, 과연 하나, 둘, 셋. 자, 이번에 중요하죠? 아유, 진짜 이번에 느낌이 좋아요. 자, 노라키 고지. 느낌이 좋거든 지금? 식스테일. 어? 잠깐만, 뒤에 뭔가 좀 다른 건데? 다른 건데? 다른데? 다른데? 나 슬쩍 봤는데? 슬쩍 봤는데 다른 건데? 뭐냐? 뿅! 망나뇽! 망나뇽! 더블 레어 망나뇽! 안녕 망나뇽! 비뇽의 그 망나뇽! 그리고 또 가격 바로 알아봐야죠. 우리 망나뇽 가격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4,000원! 야, 나쁘지 않네 망나뇽. 여기 1,700원 있다. 아, 이런. 뭐 내가 좋아하면 되는 거 아니야? 내가 망나뇽 좋아하니까 됐어. 기분이가 매우 좋구연. 지금 한 박스 깠는데 레어 하나면은 뭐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이게 진짜 안 나오는 거거든. 여러분들이 유튜브 보시면서 뭐 느끼시겠지만 정말 유튜버들은 정말 레어나 더블 레어나 뭐 하이퍼 레어가 되게 잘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아니에요. 진짜 몇십만 원 막 몇백만 원 해가지고 그 중에 하이퍼 카드 하나 나올랑 말랑인 겁니다, 여러분. 진짜로. 나 정도면은 그래도 잘 나오는 거 아닐까 싶은데 모래두지 네 스쿨보이의 폭풍산맥 짠!
아, 뭐야 이거? 하이퍼 레어다! 가리아도스 하이퍼 레어! 가리아도스, 가리아도스, 가리아도스 하이퍼 레어 드디어 나왔습니다. 드디어 하이퍼 레어가 내 첫 하이퍼 레어 갸라도스 VMAX. 와, 오, 얘 때깔이 달라. 하이퍼 레어는 얘 요런 느낌이구나. 야, 하이퍼 레어. 야, 이거 갸라도스 미쳤네. 이거 왠지 하이퍼 레어 갸라도스는 왠지 비쌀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하이퍼 레어 32,000원. 야, 난리 났네. 여러분, 드디어 하이퍼 레어가 나왔네요. 심지어 오늘 메인 아니고 창고에 스트림 까는데 거기서 하이퍼 레어가 떴다 루비고 여기 도감에다가 보관해야겠네요. 야, 다음 팩 바로 한번 까보도록 할 건데 짠! 아, 예, 비크티니. 어우, 나인테일 나오기는 했는데 좀 아깝다. 나인테일 C네, common이네. 이번에 느낌만 살짝 보도록 할게요. 느낌만 살짝 뿅? 아, 망했네요. 아, 이것도 망했네. 이것도 느낌이 뭔가 왔는데? 뭔가 오셨는데 벌써? 또 오셨는데? 오늘 카드깡 대박인데? 야, 이미 보여, 이미 보여. 아, 근데 이거는, 아, 잠깐만. 자, 여러분, 이렇게만 봐도 이게 하이퍼 레어인지 트리플 레어인지 딱 나오잖아, 그지? 이거는 그냥 더블 레어네. 더블 레어, 봐봐, 더블 레어지. 아, 오, 갸라도스. 이번엔 뭔가 좀 온 것 같은데? 이번에 좀 온 것 같은데? 이게 딱 느낌이 와. 느낌이. 하, 이 스멜은 더블 레어다. 딱 double rare smell 나왔어, 지금. 봐봐. 아, 더블 레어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이제 유엔의 차례입니다. 일격 마스터. 참고로 일격 마스터는 저번에 예, 나름 좀 좋은 느낌 많이 줬거든요. 그래서 일격 마스터 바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봅시다. 뚜꾸리 마지막 카드 바로 뿅! 연무왕 레어 나와주고요. 시바 또 나왔네요. 시바. 쭉! 딱 냄새가 딱 스멜이 났어요. 안 좋은 거다. 많이 볼 필요도 없어. 그냥 이 상태에서도 어? 뒤에 카드가 검정색이잖아. 아, 이거 그냥 이거 저기네. 더블 레어네. 자, double rare, double rare, double rare. Triple rare였어! 세상에 맙소사! 트리플 레어였어! 더블 레어가 아니라 트리플 레어였네! 일격 우라오스 이거 가격 얼마니? 18,000원? 어우, 그래도 나쁘지 않는 가격인데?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일격 마스터도 마무리가 됐고 이제 진짜 본 게임 들어갑니다. 이제부터 진짜, 예, 진짜예요. 바로 EV 히어로즈 그리고 25주년 특별판. 그래서 25주년 특별판에는 옛날에 리자몽 카드가 있다고 하는데 과연 이 덱에서 리자몽 카드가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다만 일단은 얘가 더 많으니까 얘부터 까도록 하겠습니다. EV 히어로즈부터 까보도록 하죠. 수수께끼 하나가 있다고 하는데 물음표에 알맞은 카드를 강화 확장팩 EV 히어로에서 찾아보자. 이걸 어떻게 알아? 아니, 이거 수수께끼를 맞추면 뭐 하이퍼 레어라도 주니? 뭐 그런 것도 아니잖아. 아, 제가 또 너무 아저씨 같네요. 너무 자본주의였다. 죄송합니다. 예. 순수한 동심으로 수수께끼를 풀어봅시다, 여러분. 알았죠? 자, 두 번째 박스. 짠! 이 마지막 카드 때문에 사람 헷갈... 뭘까? 자, 과연 EV팩에서 나온 더블 레어 이상이죠? 일단 더블 레어 이상인데 그 뭔지 몰라요. 더블 레어 카드 이상이긴 하는데 뭔지 모르는 이 상황. 슬쩍슬쩍, 자, 뭘까요? 뿅!
주피썬더! 아, 더블 레어. 주피썬더 더블 레어. 아, 요거 좀 아쉽네. 뭔가, 아, 더블 레어. 아, 트리플 레어나 아니면은 하이퍼 레어였으면 더 기분 좋았을 것 같은데. 아니야, 그냥 하이퍼 레어였어야 돼. 너는 하이퍼 레어였어야 돼. 하지만 더블 레어니까 그래도 가격은 검색해본다. 1,900원. 아, 네, 안 보겠습니다. <laughs> 이제 마지막 박스예요. 마지막 박스에서 제발 EV로 하이퍼 레어 하나만 제발 좀 나오게 해주세요. 제발, 제발 하이퍼 레어 나오게 해주세요. 제발. 자, 두루보, 저리릴, 잎치트, 부쩍부쩍 쉐이크. 자, 과연? 짠! 오, 리피아, 리피아, triple rare, <laughs> triple rare, 리피아, 트리플 레어. 아, 드디어 트리플 레어가 나와줬습니다, 여러분. 아, 트리플 레어가 나와줬어요. 리피아, 리피아, 아, 근데 이게 풀 속성이라서 이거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은데, 사람들이. 리피아? 그냥 트리플 레어는 3,800원. 아, 예, 3,000. 제가 봤을 때는 이게 끝난 것 같아요. 예, 오늘 운은 <laughs> 여기까지인 것 같아. 뭐 지금까지로 봤을 때 일단은 오늘 하이퍼 레어가 이미 초반에 나와줬기 때문에 솔직히 오늘은 그냥 뭐 그냥 나머지는 그냥 마음 편히 까도 돼요. 물검이 느낌 좋은데요? 느낌 좋은데? 느낌 좋은데? 부스터! 부스터 더블 레어! <laughs> 부스터가 트리플이나 아니면 하이퍼 레어 나오기를 바랬는데 더블 레어가 나와버렸어요. 우와, 야, 이거 진짜 아깝다. 아, 더블 레어네 하필. 일단 다 깠거든요. 마지막 카드에서 그래도 더블 레어가 나와줬습니다. 부스터 더블 레어가 나왔고, 주피썬더랑 부스터 이렇게 더블 레어, 그리고 리피아 VMAX. 그럼 뭐 이렇게 보면 또 그렇게 나쁘지 않았던 상자깡이었던 것 같아요. 그죠? 뭐 아직 기회는 많으니까. 자, 오늘 이제 메인 디시죠. 포켓몬 소드실드 25주년 anniversary 카드. 사실 여기서는 좋은 카드가 나올 확률이 높다기보다는 그냥 리자드 때문에 뽑는 겁니다. 만약에 여기서 리자드가 나온다 하면은 저는 오늘 그냥 이 컨텐츠를 레전드죠. 레전드. 그치만 예, 역시 그렇게 쉽지 않다는 거. 아쿠아스톰 일단은 시작부터 예, 별의 수호, 그란돈, 자 박사의 연구, 자 이 다음이 중요한데 아유 씨, 자 갑니다. 짠, 제르네아스, 자 제크로무, 허이자, 솔가레오. 자 마지막 여기서 여기 중요하거든요. 아, 기본 에너지. 아니야, 뭔가 바라면 안 돼. 뭔가 바라면서 뽑으면은 안 되더라고. 그러니까 마음을 비우고 까야 돼요. 마음을 비우고 펄기야, 뭐 코스모, 예, 디아루가, 이벨타르, 기본 에너지, 예. 하이자! 오케이, 피카츄! 예, 피카츄. 이거 피카츄 뭐야? 이거 레어 아니야? 25주년 이거 피카츄 뭐예요, 이거? 아, 일단은 keeping. 일단은 keeping. 뭐 별로 좋은 거 아니야? 어? 과연! 피카츄! 공중날기 피카츄 더블 레어네!
<laughs> 피카츄는 V도 그렇게 비싸지가 않다. 25주년 박스에서 나오는 것도 대체적으로 뭐 10,000원, 피카츄 VMAX 정도는 돼야 이제 30만원 정도 하는 거네. 오늘 이 정도면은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오늘 전반적으로 카드가 잘 나왔네. 오늘 갸라도스 하이퍼 레어가 신의 한 수였네요. 그죠? 거기에다가 일격 우라노스 트리플 레어까지. 이 정도면은 되게 성공적인 뽑기였던 것 같습니다. 너무 마음에 들고 갸라도스 일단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아, 예, 역시 다이아몬드. 예, 다이아몬드 소녀. 역시 이거 끼고 해야 되나 봐. 처음으로 하이퍼 레어 카드를 까봤다. 예, 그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그죠? 아무튼 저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버튼 잊지 마시고 저는 또 다른 컨텐츠로 돌아올게요. 모두 모두 빠염.